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어. 어디로 갈 거냐고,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네가 가야지. 나에겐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리. 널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리라. 차렷 경례. 앵콜 안 하면 대급박 안 들어. 그러면 앵콜! 앵콜! 잘한다! 팔아주자! 팔아주자! <laughs> 그래도 노래 괜찮죠? 가사. 우리네 인생이 100세를 생각을 하면서 사지만 부와 명예를 쫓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저 한낱 저 바람 따라 구름 따라 흘러가는 강물에 불과할 텐데, 우리 가시면서도 다 내려놓고, 내려놓으면은 뭐가 보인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네, 여기 오신 분들 다 마음 편히. 그리고 저도 지금 이 노래를 하면서도 지금 자꾸 웁니다. 가슴에 쓰려서. 왜냐면은 저도 여기 끝나면은 월요일날 제가 서울을 올라갑니다. 왜냐면 우리 집사람이 부동산 하다가 이번에 잘못해가지고 공판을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몇 년형을 받을런지 몰라요. 좀 적게 바꿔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부인이 징역 가 있을 때는 그 괴로움은 여러분 모릅니다. 조금만 형 밖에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집사람이 누구냐면은 최순실이라고 여러분 다 알 거예요. 지금 머리 아픕니다. <laughs> 일단은 받을 건 받고 시작합시다. 왜냐면은 엿도 안 팔리는데 씨발 이거나 받고 해야지. 예, 줄 때는 떼거지로 한꺼번에 몰아서 주시오. 그러니까 쫄딱쫄딱 하면 시간만 걸리고 힘드니까. 예? 그러지 말고 앞에 누나가 저 총무를 맡아서 10,000원씩 싹 거들라. 예, 그게 낫거든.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다른 거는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 됐어요? 예, 왜냐하면 8시 반? 아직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왜냐면은 아까 우리 버들님 오셨었죠? 오셨는데 뒤에 지금 분장을 하고 의상을 새로 갈아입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말이라 아주 열정적인, 예, 붉은색을 오늘 입으시네요.
아까는 이제 노란 옐로우 입었잖아요. 예, 왜냐면 옐로우 여자가 여자분들이 노란 옷을 입은 여자들은 은큼한 여자예요. 왜냐면 아까 한번 하고 온 여자들이거든. 예, 그러니까 노란색은 별로 안 좋아. 이게 까만 옷 입은 사람들이 이제 뒤에가 레스가 달렸다 그러면 이런 거는 뭐냐면 나는 준비가 돼 있다고 얘기하거든. 누가 건드려주라는데 얼굴 보니까 누가 건드려주진 않겠어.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북장구를 한번 신명나게 한번 갈랍니다. 대신에 여러분은 다른 생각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까는 우리 팔년님이 광대란 노래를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바꿔서 코요태 순정을 가지고 혼자서 한번 치겠습니다. 괜찮겠죠? 괜찮겠죠? 아, 그러면 이걸 하나만 세팅해 주시오. 아, 북도 하나만 줘요. 예, 무거우니까. 예, 청이하고 이쪽으로 갖다 줘요. 아, 우리 청이님 보면은 내가 정말 마음이 안쓰러워 죽겠어. 이제 버들님이 잘렸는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laughs> 이 장구하고 북을 쳐드린 이유는 다른 건 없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절대적으로 애군이나 아주 나쁜 것들은 절대 잊지 말라고 제가 요거를 한번 쳐드릴게요. 대신에 여러분 박수 치면서 오늘 주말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 치면은 바로 들어갑니다. 퇴장을 하면은 여러분이 기다리는 우리나라 최고의 슈퍼 아이돌 우리 버들님이 준비를 하는 대로 바로 모시겠습니다. 괜찮겠죠? 편안한 시간 되시고 그 뒤에도 혹시 뒤에 서 계신 분들은 이렇게 축제장에는 꼭 조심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제가 고향이 해남 땅끝 사람이거든요. 근데 여기 무주 사람은 안 그런데 해남에서 우리 선배들이 쓰리꾼이 몇 명이 올라왔어요. 털려불면 여러분만 신세 조진다고 아시겠죠? 잊어버리면 안 돼. 그분들도 뭐라 하면 안 돼. 왜냐하면 그분들도 직업이잖아요. 열심히 털어야 먹고 살잖아. 걸리지 마시고 꼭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포인트 순정 한번 가겠습니다. 차렷! 박수! 함성!
아, 시원하! 노래나 걸기 존나게 이거 힘들다. 아까 우리 내 전화 좀 줘보시오. 아, 미안합니다. 사실은 죄송해요. 저도 부모님 아까 해난이라 했잖아요. 부모님이 지금 편찮으셔가지고 왔나요? 잠깐만 메시지 좀 보게요. 수술이 잘 끝났다가네. 박수 한번 쳐주시오.
전파라, 엄마는 지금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끝내고 화요일쯤에는 한번 내려와라 이러네. 밑에다가 추신 공연도 좋지만은 분위기가 좋을 때 물건을 팔고 해라 어머님이 이렇게 해놨네. 박수 한번 쳐주시오. <laughs> 거기는 뭘 와게 그냥 하는 얘기지. 자, 그러면은 사실은 예, 정말 예, 정말로 어디서 오셨는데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예, 고맙고 감사해요. 아, 해남 사람은 아니죠? 해남에서 온 새끼들이 돈을 안 쓰더라니까. 진짜로.
여수서 온 사람이라 여수.
아, 여수? 여수에서 오셨어요?
아니.
미친 새끼들 많구만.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워낙 너무 좋아서 그래요. 너무 좋아서 반가워서. 여수 얼마 전에 예, 축제, 거북선 축제 때 제가 가서 했었죠. 자, 그래서 사실은 저희 단원들이 보시다시피 저희들도 개런티 10원짜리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할게요. 예, 우리 가수들은 자기 노래 세 곡만 하면은 여러분 개런티가 몇백만 원 뽑혀요. 저희들은 어쩔 수 없이 공연을 하면서 물건을 팝니다. 이 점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제가 선전을 해도 괜찮다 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시죠. 박수. 네. 아싸, 이번에는 무지하게 팔리겠다. LED 하나만 주시죠.